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다들 지난 쇼미 재밌게 보셨나요? 아, 진짜 엠넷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끊으면 안 되지. 아, 어쩐지 그 1화 때 이영진이 영상을 다 보여주더라고. 그런데 역시나 엠넷이 엠넷했다. 2화에서는 이영진님 무대를 볼 수가 없었죠. 뭔가 이영진님 뭐 당연히 통과를 했을 것 같지만 그 이상의 뭔가 레전드 무대를 만들지 않으셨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3화가 굉장히 또 기다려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지난 쇼미 컨텐츠에 이어서 쇼미 2화 심사위원 참가자분들의 착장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심사위원분들의 착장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루비룸님과 릴보이님입니다. 지난 1화에서도 굉장히 이 팀이 멋진 착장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또 멋진 착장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자, 먼저 릴보이님이 입고 있는 이 자켓은 노스페이스인데 요게 그냥 노스페이스가 아니라 노스페이스 화이트 라벨입니다. 화이트 라벨이 뭐냐? 노스페이스 한국에서만 나오는 그런 한국 라인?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휘민님. 휘민님이 또 발렌시아가 제품을 굉장히 또 많이 입고 나왔었는데 마찬가지로 발렌시아가 후드 제품을 입으셨고, 규정님이 입은 니트는 요게 좀 해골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그래서 알렉산더 맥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맥퀸을 좀 찾아봤는데 맥퀸에 요 같은 제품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이 계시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휘민님이 입은 자켓, 여기 모자이크 돼 있지만 저는 어떤 제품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제가 요즘 굉장히 꽂혀있는 발렌시아가 자켓을 입으셨고, 바지는 사실 잘 안 보이지만 요거랑 같은 셋업 제품을 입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양쪽에 멋진 반지를 끼셨네요. 두 제품은 모두 실버로 굉장히 또 유명한 브랜드죠. 크롬하츠 제품을 착용을 하셨고, 지난 쇼미 9 때인가요? 크롬하츠에 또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자랑하는 데님 팬츠를 입었었는데 그런 거 좀 봤을 때 발렌시아가 뿐만 아니라 이제 크롬하츠도 굉장히 좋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또 요 목걸이도 마찬가지로 크롬하츠 제품을 착용하셨고 요즘 핫한 브랜드죠. 데님 티어스 팬츠를 입으셨는데 제가 지난 1화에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갤러리 뎁이라는 브랜드, 여러분 갤러리 뎁 브랜드가 리바이스에 본인들만 색깔을 입혀서 판다고 했잖아요. 이 데님 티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바지가 이제 리바이스 501 바지인데 요 바지에다가 그대로 데님 티어스만의 이런 색깔이나 로고를 입혀서 비싸게 또 판매를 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요즘 또 굉장히 잘 나가기도 하고 이런 바지가 나오면은 막 resell로도 거래가 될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다음 규정님이 쓰고 계신 선글라스는 맥퀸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착용하고 계신 바지는 알릭스 팬츠를 착용하셨고 자켓도 알릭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자켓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휘민님이 쓰고 계신 모자는 오프화이트 비니를 착용을 하셨습니다. 자, 다음 릴보이님이 신은 신발은 보테가 베네타 신발을 신으셨고, 이 의류도 보테가 베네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왜냐하면은 보테가 베네타에서 이런 지퍼 디테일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또 보테가 베네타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이런 제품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의류에 대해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더콰이엇 릴러말즈님입니다. 더콰이엇님이 입은 요 니트는 여기 손목에 보이는 삼선 보이시죠? 네, 구찌 제품을 착용하셨고, 릴러말즈님 좀 의외였어요. 사실 릴러말즈님의 저는 이제 음악은 굉장히 좋아하고 잘 듣고 있거든요. 근데 릴러말즈님이 이렇게 패션에 관심이 많은지는 잘 몰랐어요. 사실 연예인분들이 뭐 스타일리스트가 의상을 준비하는 경우도 있지만 웹보이님, 진범님이랑 친해갖고 진범님에게 물어봤더니 릴러말즈님이 평소에 이런 패션에 관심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2화에 릴러말즈님의 또 멋진 아이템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앞으로도 릴러말즈님이 뭘 입고 나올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더라고요. 자, 먼저 여기서 착용하고 계신 이 자켓은 샤넬 제품을 착용하셨고, 목걸이는 제가 최근에는 본 적이 없는데 아마 빈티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지 여기 보이시죠? 이 반지는 이제 크롬하츠 반지를 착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릴러말즈님 손목에 또 멋진 시계가 보이네요. 요 시계도 마찬가지로 샤넬 제품입니다. 아, 근데 이 남자가 샤넬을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진짜 많지가 않아요. 가끔 가다가 저도 이제 샤넬 제품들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면은 구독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샤넬에 남자 제품이 있나요? 샤넬은 여성 브랜드입니다. 그냥 여성 제품들을 남자들이 착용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의류 같은 경우는 좀 사기가 어렵긴 하지만 이런 시계라든지 아니면 주얼리 아니면 이런 신발, 모자 요 정도까지는 굉장히 남자들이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매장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자, 샤넬 모자를 착용하셨고, 그리고 요 니트는 마르니 니트를 착용하셨습니다. 자, 다음 더콰이엇님이 입은 자켓은 이 자켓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찌 자켓입니다. 자, 다음은 더콰이엇님이 신은 신발은 루이비통 신발을 신으셨고요. 잠시만요. 릴러말즈님이 입은 옷 뭐죠? 제가 입은 옷이랑 같은 옷 아닌가요? 네, <laughs> 맞습니다. 릴러말즈님이 입은 이 니트는 미우미우 제품을 착용하셨고, 현재 가장 핫한 명품 브랜드 중에 하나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의 사이즈는 42 사이즈이고 청담 분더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다음 더카이어님이 입은 요 자켓은 베이프 자켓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요 모자는 또 크롬하츠 모자를 착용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더카이어님이 쓰신 선글라스는 루이비통 선글라스인데 요게 꽤 오래전 모델을 착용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더카이어님이 신은 신발은 조던 트로피룸 조던을 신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RT님입니다. RT님이 손목에 차신 시계는 롤렉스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을 착용하셨고, 저스티스님이 입은 자켓은 알릭스 자켓을 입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저스티스님이 입은 자켓은 요 브랜드 제품을 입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재범님이 입으신 요 자켓은 디젤 자켓을 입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참가자분들의 착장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참가자분이 입으신 요 베스트, 요 조끼. 아, 이 제품도 굉장히 낯이 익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샀던 이제 해인서 패딩 베스트인데, 굉장히 저는 사서 만족도가 높아서 잘 입고 다녔거든요. 올해는 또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다른 컬러로 해서 나왔더라고요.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해인서 홈페이지와 제가 올린 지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라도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시면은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 NSW님이 신은 신발. 와, 아니 제가 알기로는 이분 고등학생이라고 들었는데 이 신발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나이키 오프화이트 조던 UNC 컬러를 신으셨는데, 이 착장을 봤을 때 또 굉장히 하늘색을 좋아하시는 걸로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입으신 옷은 나이키 테크백 셋업을 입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주인공이라고 하네요. <laughs> 네, 요 주인공님이 쓰고 계신 모자는 네, 요 해바라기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무라카미 다카시와 이제 뉴에라 콜라보로 나온 모자입니다. 자, 다음 키치요즈님이 입으신 요 후드는 베이프 제품을 착용하셨고 모자는 BBC 모자를 착용하셨습니다. 자, 다음 다미니님이 신은 신발은 조던 시카고 제품을 착용하셨는데 더카이어님이 신은 시카고랑은 이제 다른 제품입니다. 더카이어님은 이제 트로피룸 콜라보로 나왔던 시카고고, 이 제품은 2015년에 나온 시카고 GS 제품을 착용하셨는데, 저도 정확하진 않지만 15년도에 나왔던 이 GS 모델들이 이 사진처럼 살짝 이렇게 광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지성님이 입은 요 티셔츠 보이시죠? 요걸 skin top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요 제품은 마린세르 제품을 착용하셨고, 자, 다음 플리키백님이 입으신 요 후드는 꼼데가르송 CDG 로고 후드를 입으셨고, 입으신 바지는 버버리입니다. 지난 1화 때도 이 플리키백님이 버버리 팬츠를 입었는데 그 제품을 제가 찾아보니까 수영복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찾아보니까 똑같이 수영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언제든지 약간 수영장을 갈 준비를 하고 계신 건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 강력한 우승 후보죠.
던말릭님, 아 진짜 여러분들 던말릭님 2차 무대 보셨나요?
다르다는 거를 말로 하지 않아. 새겨 박아 넣은 에라가 에이.
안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진짜 그냥 무대를 찢어놨더라고. 그냥 무슨 랩 머신이야. 아니 무슨 랩을 어떻게 그렇게 하지? 굉장히 수준 높은 랩 실력을 선보여 주셨는데 저는 랩도 랩이지만 이 패션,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너무나도 이뻤어요. 일단 이 티셔츠는 컬러라는 이제 일본 브랜드인데 굉장히 옷들이 재밌어요. 옷들을 보면은 굉장히 위트 있고 이쁜 게 많습니다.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팬츠는 미아라입니다. 근데 이 두 브랜드가 모두 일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던말릭님이 좀 일본 브랜드를 좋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 신발은 릭오웬스 제품을 신으셨습니다. 사실 1화 때도 굉장히 멋진 착장을 보여주셨는데 2화 때도 너무 멋지더라고요. 던말릭님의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으로 좀 많이 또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요 칸님이 입으신 PKT는 또 PKT로 굉장히 또 유명한 브랜드죠. 프레드 페리 제품을 착용을 하셨습니다. 롤다이스님이 입으신 이 자켓은 피어브갓의 에센셜 제품을 입으셨는데, 피어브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laughs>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손에 꼽힐 만한 collectible을 만나고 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쇼미 2화 심사위원분들과 참가자분들의 착장을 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저는 아까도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앞으로 쇼미가 이제 디스 배틀도 하고 그리고 뭐 본선 무대 굉장히 음악적으로 재밌는 걸 많이 보여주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릴러말즈님의 패션과 던말릭님의 패션까지 좀 기대를 하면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은 3화랑 4화 때도 같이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